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젝의 이데올로기의 숭고한 대상, 이데올로기 향유의 그 비밀, 오늘 계몽의 그 은닉된 그 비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이데올로기의 향유, 계몽의 환영, 예, 두 번째 시간인데 한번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칸트 윤리학의 정언명령은 우리의 도덕활동의 장소로서의 경험적이고 병리적인 모든 내용을 배제한다는 데 있다. 다시 말해 쾌락이나 불쾌를 생산하는 모든 대상을 배제한다는 데 있다. 그렇죠. 정언명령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그 도덕 활동을 하는 그 장소의 그 어떤 경험적인 어떤 한계 같은 거, 이런 거 이유 핑계 대지 말라 이거죠. 우리의 능력, 이 정언명령을 지킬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의 한계, 이런 그 병리적인 부분들, 이런 거 그 이유 핑계 대지 말라 이거죠. 또 이 정언명령을 실행했을 때 우리가 쾌락을 느낄 것인가 불쾌를 느낄 것인가, 그런 것도 생각하지 말라 이거예요. 무조건 해라 이거죠. 그러나 칸트 이면에 남아있는 것은 바로 그러한 포기 자체가 어떤 잉여 향유, 라캉의 prix de jouir, 잉여 향유를 산출한다는 사실이다. 예. 정언명령을 내가 실행했다는 그 자체가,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어떤 쾌락이나 불쾌, 경험적이고 병리적인 내용, 이런 걸 내가 포기했다는 그 자체가, 그리고 정언명령을 복종했다는 자체가 주는 잉여 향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 모든 정언명령에는 그런 게 있다는 것이죠. 예. <clears throat> 내가 이 주인의 명령을 따랐을 때 이게 사회적인 파장을 일으킬 것이고 개인적으로 어떤 그 손해를 끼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복종하는 것이죠. 파시즘 이데올로기는 순수하게 형식적 명령법에 기초해 있다. 마치 정언명령과 같은 거예요. 너는 지켜라. 왜냐하면 너는 그래야 하니까. 이유도 묻지 말고 의미도 묻지 말고 향유, 대가 보상을 포기하고 그냥 희생하라는 거예요. 희생 자체가 의미이고 목표다. 예. 이게 이데올로기 형식법의 그 위상이에요. 이데올로기 형식법이 인민 대중에게 요구하는 태도예요. 태도. 이게 이데올로기 형식법이 인민 대중에게 요구하는 태도예요. 그게 너는 지켜라, 너는 그래야 하니까죠. 예.
<clears throat> 희생 자체에서 긍정적 성취를 찾아야 한다는 것. 이것은 잉여 향유를 산출하는 것은 희생 자체에서 성취를 찾는다. 그게 잉여 향유인데 그 잉여 향유를 산출하는 것은 바로 향유의 포기, 즉 희생이라는 말이다. 대가 지불이라는 것이다. 포기를 통해 산출된 잉여가 라깡이 말하는 대상 A다. 포기를 통해 산출된 이 잉여가 라깡이 말하는 대상 A예요. <clears throat> 우리는 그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쾌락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포기할 때 산출된 잉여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라깡이 말하는 대상 A다. 라깡은 향유란 내가 대상 A를 지향하는 과정에서 마땅히 지불해야 될 희생, 대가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이 jouissance라는 것은 내가 대상 A를 지향하는 과정에서 지불하는 그 대가, 이게 향유라는 것이죠. 과정 속에서 체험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느끼는 그 향유, 이것이 진정한 향유다. 예. 파시즘은 이데올로기적 형식 자체를 직접 목적으로 간주하는 한 외설적이다. 이유가 없어요. 형식 자체가 직접 목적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파시스트는 이탈리아를 통치하겠다는 주장을 어떻게 정당화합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이탈리아를 통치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원하기 때문에 나는 이 이탈리아를 통치하겠다는 것이다. 그래 말하는 것이다. 이게 이데올로기적 형식이에요. 그것은 호소의 형식적이고 극도로 공허한 특징으로부터, 즉 희생 자체를 위한 희생, 복종 자체를 위한 복종을 요구한다는 사실로부터 비롯됩니다. 예. 이것이 직접 목적이 아니라면 이 희생과 복종을 무조건적으로 요구할 수 없는 것이죠. 어떤 실정적인 이유를 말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 형식 자체가 직접 목적이 돼버리면, 그러면 다시 말하면 정언명령화 돼버리면, 이데올로기적 형식이 정언명령화 돼버리면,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적인 희생과 복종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행위, 무조건적인 행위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파시즘 이데올로기에서 핵심은 희생의 도구적 가치가 아니라 희생 자체다 이거죠. 파시즘이 정신분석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정신분석이 이러한 형식적 희생 행위 속에서 작동하는 외설적 향유를 지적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인민 대중은 희생하지만 이 파시스트들은 이탈리아를 통치하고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잖아요. 예. 이게 그 파시즘의 그 외설적 향유란 말이죠. 예. 이걸 갖다가 정신분석이 딱 드러내니까 정신분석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들의 외설적 향유, 이 그 나치즘도 마찬가지, 공산주의 마찬가지잖아요. 예? 투쟁, 그 폭력 투쟁은 프롤레타리아가 하고, 그 모든 걸 누리는 거는 당이 갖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결국 파시즘에까지 이르게 되는 칸트의 도덕적 형식주의 이면에 숨겨진 도착적이고 외설적인 차원이다. 결국 파시즘과 칸트의 정언명령이 연결되는 지점, 이 단락 지점, 이게 바로 이 지점이죠. 이 형식주의 이면에 숨겨진 외설적 차원. 바로 이 지점에서 칸트의 형식주의는 데카르트의 예비적 도덕의 두 번째 금언이 지닌 논리와 만난다. 그게 뭐냐면 데카르트의 예비적 도덕의 두 번째 금언이 지닌 논리. 요게 뭔가요? 요게 이제 따옴표 속에 나온 것이죠. 흔들리지 말고 한 방향으로 똑바로 가라. 그러면 적어도 숲 한가운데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곳에 이르게 될 것이다. 예. 진짜 숲 한가운데보다 더 나은 곳이 나올까요? 물론 숲은 벗어날 수 있겠죠. 여기서 데카르트는 이데올로기의 진정한 목표가 바로 그것에 의해 요구된 태도, 이데올로기적 형식의 일관성. 예, 요구된 태도, 무조건 복종하라. 무조건 희생하라. 이데올로기적 형식의 일관성. 우리가 이탈리아를 통치하기를 원한다. 이게 형식의 일관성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똑바로 걷는다는 사실이다. 예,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똑바로 걷는 그 행위를 하라 이거죠. 예, 행위를 하라. 한 방향으로 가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이데올로기의 형식이 시키는 대로 해라. 이러한 요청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데올로기가 제시한 실정적 이유들이라는 건 오로지 그 사실을, 즉 이데올로기적 형식 자체에 고유한 잉여 향유를 숨기기 위한 camouflage일 뿐이다 이거죠. 예, 연막탄 터뜨리는 것이죠. 예. 공산주의자들이 터뜨리는 연막탄은 뭡니까? 아, 그 자본가들, 이 생산 시설을 갖다가 생산 수단을 갖다가 전유하고 있는 이 자본가 계급을 때려 없애버리고 그걸 갖다가 노동자의 것으로 전유시켜주겠다. 예. 이것이 실정적 이유예요. 이게 실정적 이유인데 그게 노동자 거가 되나요? 노동자가 좌우할 수 있는 게 될까요? 안 되죠. 그건 실정적 이유고, 그거는 당이, 노동당, 공산당이 그 모든 시설과 생산수단을 전유하는 그 잉여향유를 숨기기 위한 연막탄이죠. 존 엘스턴은 여기서 본질적으로 부산물이라고 할 상태들, 예, 부산물이 있어요. 다시 말해 의도하지는 않았는데 우리 행동의 부수적 효과들로 산출된 상태들. 예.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사이드 이펙트로 부작용 또는 부수적 효과로 그 산출된 상태라는 개념에 대해서 존 엘스터가 얘기했어요. 우리가 그것들을 직접 겨냥하는 순간 우리가 그것들이라는 건 부수적 효과를 직접 겨냥하면은 우리의 행동이 그것에 의해 직접 동기화되는 순간에는 우리의 행동이 자멸하게 되는 거예요. 이 예를 들었는데 배심원들이 생각하는 그들의 목표와 부산물로서의 교육적 효과. 예. 배심원들은 자기들의 그 심사가, 자기들의 의견이 재판관의 판결에 아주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신들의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게 그들의 목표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 그들의 그 행위에, 배심원들의 그 행위에 그 영향력이라는 것은 부수적 효과로서의 교육적 효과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심원들이 자기들이 이 배심 활동을 하는 것이 재판에 영향을 결코 미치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되면, 단순히 교육적 효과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되면 그들의 행동이 자멸하게 된다는 것이죠. 파스칼이 말한 믿음의 개인적 목적과 사회적 부산물. 파스칼이 믿음은 개인적인 것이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말하자면 이 물결치고 요동하는 이 세상 속에서 평안하게 또는 약속된 저 세상을 갖다가 약속된 파라다이스를 얻을 수 있다는 그런 그 목적하에 그 개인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굉장히 경건하게 살아간다. 이게 이제 개인적인 믿음의 목적이죠. 그러나 그 결과 사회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사회가 범죄가 없어지는 것이죠. 사회가 범죄가 없어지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게 이게 부산물이죠. 그런데 만약에 개인이 자기가 신을 믿는 것이 단순히 사회적으로 안정된 사회를 지향하기 위한 그런 영향력밖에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결국 그 믿음을 포기하겠죠. 예, 자기에겐 유익이 없고 그저 사회적 부산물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룩셈부르크가 말한 노동자 투쟁의 목표와 부산물 효과. <clears throat> 노동자들이 투쟁을 하는데 그 투쟁은 이데올로기의 일을 성취하는 것이 그들의 투쟁의 목표죠. 그런데 만약에 부산물로서 노동당이 부귀영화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된다면, 다시 말해서 이데올로기의 목표를 이루는 것은 둘째고 단순히 자기들의 투쟁이 그 노동당 위원들의 어떤 그 배를 채우는 역할밖에 안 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들의 투쟁의 행위가 소멸되게 되겠죠.
예. 데카르트가 말하는 이데올로기의 역설, 그것의 진정한 쟁점은 근본적으로 그것의 형식에 있다. 설령 더할 나위 없이 의심스러운 견해라 할지라도 한번 마음먹은 이상 따르고 있다는 사실, 이게 이데올로기 형식이다 이거죠. 예. 이데올로기가 단순히 나에게 제시됐을 때 그게 믿을 만한 것이기 때문에, 신뢰할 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걸 따른다기보다는 의심이 있고 뭔가 의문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것이 내가 그것을 따랐을 때 나에게 어떤 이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따르는 것이죠. 그렇지만 거기에는 부산물이 있다는 것이죠. 예, 부산물. 하지만 이러한 이데올로기적 태도는 오로지 본질적으로 부산물의 상태로서만 성취될 수 있다. 이데올로기적 태도는 오로지 본질적으로 부산물의 상태로서만 성취될 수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배심원들의 행위는 부산물의 상태로서만 성취될 수 있어요. 예. 프롤레타리아 폭력혁명은 부산물의 형태, 즉 노동당, 공산당의 부귀영화의 부산물의 상태로서만 성취될 수 있는 거예요. 또 뭐가 있었죠? 개인의 믿음의 개인적인 목적, 이것도 부산물의 형태로서만 성취될 수 있어요. 파라다이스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관심 없는 것이죠. 현재 이 세상에서의 어떤 사회적인 안정, 평온, 그게 더 중요한 것이죠. 애초에 그들은 자신의 선택과 결정이 정당한 것이며 그 결정이 목표로 인도할 것이라고 믿어야 돼요. 이 믿음이 없으면 행위가 일어나지 않겠죠. 순종, 복종, 희생 이런 행위가 일어나지 않겠죠. 그들의 실제 목적이 이데올로기적 태도 자체의 일관성임을 알게 된다면 그들의 행동의 효과는 저절로 사라질 것이다. 예. 그들이 지금 행동하고 있는 것이 이데올로기의 형식법의 맹목적인 명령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들의 행동의 효과는 사라질 것이다. 자기들의 어떤 자기들에게 유익이 없다는 걸 알게 된다면, 예, 효과는 사라지겠죠. 목적과 수단의 전도가 숨겨져 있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는 그것이 이데올로기적 포기 자체, 그 자체 속에서 작동하는 향유를 드러내버리기 때문이다. 예.
목적이 숨겨져 있어야 되는 이유. 예, 그리고 수단이 드러나야 되는 이유. 예, 그러니까 목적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목적이 드러나야 되는데 목적은 감춰져 있고 단지 수단이 그 목적의 향유, 목적의 외설적 향유를 감추면서 드러나는 이유는 뭘까? 그것은 이데올로기적 포기 그 자체 속에서, 이데올로기적 포기 그 자체 속에서 작동하는 향유를 드러내버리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아까 나왔듯이 그런 얘기죠. 예. 파시즘이 정신분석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정신분석이 이러한 형식적 희생행위 속에서 작동하는 외설적 향유를 지적하기 때문이다. 예. 그 파시즘이라는 이데올로기의 형식법이 이 인민 대중에게 희생을 무작정 요구하는 그 안에는 이 파시스트들의 외설적 향유가 있다는 것을 정신분석이 드러내기 때문이에요. 예. 마찬가지로 이데올로기라는 것이 오로지 자신의 목적을 위한 것일 뿐 다른 것에는 전혀 쓸모가 없다는 것. 예. 그것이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것이 정확히 향유에 대한 라캉의 정의다. 이데올로기라는 게 오로지 자신의 목적을 위한 것일, 자신의 목적이 뭡니까? 예, 누리는 것이죠. 예, 예, 전유하는 것이에요. 예, 이 향유죠. 예. 그것이지 다른 거, 다만 뭐 프롤레타리아들의 무슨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런 거는 관심 없다는 거예요. 예. 파시즘을 따르는 그 인민 대중의 어떤 행복 같은 거 이런 건 이건 관심 없다는 거예요. 예. 예, 그거를 라캉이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이데올로기의 향유다. 향유의 비밀이다. 그게. 그게 이데올로기의 향유의 비밀이다. 그게. 이거를 드러내기 때문이에요. 예. 오케이. 오늘 계몽의 환영, 이데올로기적 향유의 비밀 두 번째 시간 끝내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제목으로 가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